캡틴 쏘니 오천칠백육십사 일 만에 드디어 레전드 킹 등극. 시월 어매치를 통해 홍명보, 차범근이라는 한국 축구계의 투톱 레전드들을 제치고 어매치 최다 출전 단독 일 위라는 전인미답의 영역으로 들어섭니다. 일. 어이, 비켜봐. 캡틴의 우당탕탕 최다 출전 기록 갈아치우기. 손흥민 선수는 현재 홍명보 감독, 차범근 감독과 함께 백삼십육 경기로 어매치 최다 출전 공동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세 분이 어깨 동무하고 우리 우정 영원히 를 외치던 평화로운 시대는 이제 끝입니다. 홍명보 감독이 이십구 일 발표한 시월 어매치 소집 명단에 손흥민의 이름이 떡하니 올라왔거든요. 손흥민 선수가 브라질 십일 일이든 파라과이 십사 일이든 단 한 경기라도 그라운드를 밟는 순간 그는 백삼십칠 경기로 곧바로 단독 일 위가 됩니다. 십오 년간 쉼없이 태극마크를 달고 뛰어온 캡틴 쏘니, 이제부터 그가 뛰는 모든 어매치 경기는 대한민국 축구 역사의 새로운 페이지가 되는 겁니다. 이. 득점 기록. 차붐형, 잠깐만 기다려. 최다 출전 기록이 해결되자마자 이제 팬들의 시선은 자연스레 최다 득점 기록으로 향합니다. 현재 이 부문 일 위는 차범근 감독님으로 오십팔 골을 기록 중입니다. 우리의 캡틴 쏘니는 현재 오십삼 골, 딱 오 골 차이입니다. 손흥민의 최근 득점 감각을 보세요. 마치 이 골대에 공을 안 넣으면 유죄라는 철학을 가진 사람처럼 골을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까지 캡틴의 폼이 유지된다면, 네, 차범근 감독님께는 죄송하지만 오십팔 골의 벽은 곧 오십팔 골의 추억이 될지도 모릅니다. 삼. 시월 어매치 월클과의 매콤한 만남. 홍명보 감독은 이번 어매치에서 FIFA 랭킹 육 위, 브라질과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한 파라과이라는 월드클래스 강호들을 상대로 전력을 꼼꼼하게 점검할 예정입니다. 브라질전을 앞두고 홍 감독은 손흥민은 세계 최고 리그 득점왕 출신이다. 의심할 여지가 없다. 굉장히 좋은 상태라며 캡틴에 대한 믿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브라질 수비수들은 지금쯤 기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제발 손흥민은 구월에 충분히 쉬었기를. 하지만 엘에이에프씨에서 날아오는 미친 폼의 쏘니는 그들의 기도를 들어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대한민국 축구에 살아있는 전설 손흥민 선수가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 다음 목표는 과연 무엇일까요?